역대급 시즌을 보내며 메이저리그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몬스터 류현진. 명실상부 일류 투수. 메이저리그를 집어삼킨 그의 전반기 스토리는 어땠는지 하나하나 되짚어봤다.
좋아요. 완전 때리키죠. 고마워요, 사또.
류현진의 올 시즌은 시작부터 역사였다. 부동의 1선발, 에이스 커쇼를 제치고 당당히 개막전 선발 투수로 낙점. 박찬호에 이어 한국인 선수론 역대 두 번째로 개막전 선발을 맡게 된 것. 모두의 기대 속에 애리조나를 만나게 된 류현진. 선발 맞대결 상대는 에이스 그랭키였는데, 하지만 그는 두려울 것이 없었다. 천적 골드 슈미트와 폴락이 빠진 애리조나 타선은 더 이상 무서운 존재가 아니었기 때문. 최고 구속 153km 직구와 커터, 커브, 체인지업까지 팔색조 구종으로 상대를 제압하자 동료들도 불타는 방망이를 선보이며 류현진의 어깨를 가볍게 해주었다. 6이닝 동안 8개의 삼진을 잡으며 내준 실점은 단 한 점. 완벽에 가까운 투구로 개막전 선발승을 차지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다. 그의 두 번째 등판은 지구 라이벌 샌프란시스코전. 게다가 선발 맞대결 상대는 2013년 데뷔전에서 패배를 안겼던 범가너. 그러나 괴물은 에이스 앞에서도 포효했다. 5회까지 11타자 연속 범타 처리, 속전속결로 이닝을 끝냈는데 비록 6회 헬멧을 쓰며 까다로운 타자로 변신하는 투수 범가너에게 2점 홈런을 허용했지만 흔들리는 것도 잠시. 위기에 강한 몬스터는 더 이상 실점하지 않으며 7이닝 2실점으로 마무리, 에이스 범가너를 상대로 시즌 2승을 챙겼다. 류현진의 시즌 첫 원정이자 메이저리그 통산 100번째 등판. 모두의 기대와 달리 시작부터 힘든 승부를 이어갔다. 천적 골드 슈미트에게 시즌 첫 볼넷을 허용한 데 이어 오스나에겐 2점 홈런까지 허용, 3경기 연속 피홈런을 기록하고 말았는데 설상가상 2회 더 큰 위기가 찾아왔다. 류현진이 2명의 타자를 잡은 후 지난해 다쳤던 부상 부위에 이상을 느낀 것이다. 그는 고민 끝에 자진 강판을 선택했고 또 한 번 부상이 그의 발목을 잡는 순간이었다.
부상 이후 12일 만에 그가 돌아왔다. 메이저리그 통산 100번째 선발 등판이자 복귀전. 남다른 각오로 나선 류현진은 강팀 밀워키를 만나게 됐는데 시작은 순조로웠다. 하지만 홈런왕을 꿈꾸는 남자 옐리치를 넘지 못했으니 3회와 6회 연타석 홈런을 허용하며 2점을 내주고 만 것. 여기에 타선도 무기력하게 물러나면서 아쉽게 패배를 맛봤지만 부상 후유증에 대한 염려는 말끔히 씻어낸 경기였다. 시즌 첫 패전 이후 류현진의 승부욕은 불타올랐다. 동갑내기 강정호와의 첫 맞대결로도 관심을 받았던 피츠버그전에서 해적 킬러 본능을 여과없이 발휘. 피츠버그 타자들을 요리하더니 강정호에게 안타 한 개만 내주며 마무리. 무려 10개의 삼진을 잡으며 5년 만에 두 자릿수 탈삼진을 기록, 시즌 3승을 따냈다. 4월 3일 이후 또 한 번 범가너와 맞붙게 된 류현진은 명품 투수전을 펼쳤다. 안타를 내줄지언정 실점은 하지 않는다. 위기 탈출 넘버원답게 상황을 넘겼고 칼날 제구까지 더해지면서 6년 만에 8이닝을 소화했다. 그러나 범가너도 만만치 않았다. 다저스 타선이 좀처럼 공략하지 못했는데 결국 호재에게 끝내기 안타를 허용.
승부가 됩니까? 홈에서 끝내기 안타가 터집니다.
류현진의 호투가 빛바랜 순간이었다. 등판을 거듭할수록 더욱 강해진 몬스터. 류현진의 기세는 애틀랜타전에서 정점을 찍었다. 지난 샌프란시스코전에선 단 1득점에 그치고 말았던 다저스 타선이 1회부터 3점을 뽑아주자 류현진은 5회까지 그 누구의 출루도 허용하지 않으며 퍼펙트 피칭을 이어갔다. 6회 플라우스에게 안타를 내주며 아쉽게 퍼펙트와 노히트가 무산됐지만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에이스 류현진의 무실점 피칭은 계속됐다. 여기에 동료들의 호수비로 도움을 받은 그는 9회에도 등판, 직접 경기를 마무리했다.
스트라이크! 괴물이 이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출 이후 통산 두 번째 완봉승.
평균 자책 1점대의 진입의 시작은 워싱턴전이었다.
6회 스트라스버그에게 안타를 내줄 뻔했지만 벨린저의 총알 송구 덕분에 노히트 피칭을 이어갔는데 비록 8회 파라에게 2루타를 내주면서 노히트 행진은 깨졌지만 압도적인 삼진 볼넷 비율을 자랑, 메이저리그 진출 후 가장 많은 116구를 던진 끝에 8이닝 무실점, 평균 자책 1.72를 기록하며 5승을 챙겼다. 연일 명품 투구를 펼친 류현진을 보며 현지 언론은 전설 매덕스를 떠올렸고 로버츠 감독 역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I can't say enough about Hyunjin. To watch him work as a technician, it was masterful. It really was. And
그리고 류현진은 신시내티와의 원정 경기에서도 7이닝 무실점을 기록, 31이닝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며 평균 자책 1.52로 메이저리그 전체 1위 자리에 올랐다. 피츠버그와의 원정 경기에선 2회 호스 마틴의 송구 실책으로 아쉽게 32이닝에서 무실점 행진이 끝났다. 하지만 뛰어난 위기관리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 4연승의 기쁨을 맛봤다. 안방무적 홈으로 돌아온 몬스터는 5월의 마지막 경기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전매 특허 체인지업에 메츠 타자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했고 그 결과 8회 투아웃까지 4개의 안타만 허용, 짠물투구로 마운드를 지배했다. 메이저리그 최초로 11경기 연속 2실점 1볼넷 이하의 피칭을 선보이면서 5월 6경기에서 5승 무패, 평균 자책 0.59란 1등급 성적표를 받은 류현진, 메이저리그 진출 후 처음 이달의 투수상을 수상했다.
일단은 좀 건장하게 던지긴 한 것 같고 항상 뭐 마운드에 가서 6이닝, 7이닝 뭐 그렇게 하면서 던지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걸 5월 달에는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5월의 투수 류현진의 6월 첫 등판 상대는 좌완 상대 팀 홈런 OPS 1위를 달리던 애리조나. 때문에 류현진은 삼진보다 맞춰 잡는 피칭에 집중하기로 했는데, 하지만 동료들의 거듭된 수비 실책으로 쉽지 않은 승부가 이어졌다. 자칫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때마다 빛나는 땅볼 유도로 이닝을 종료. 주무기 체인지업을 활용해 17개의 땅볼 아웃을 잡아낸 류현진은 그동안 고전했던 체이스필드에서 1880일 만에 승리를 따내며 시즌 9승을 달성했다.
강타자들이 즐비한 아메리칸 리그. 류현진은 10승 도전 문턱에서 에인절스와 시즌 첫 인터리그 경기를 가졌다. 메이저리그 최고의 타자 트라웃이 버티고 있었지만 류현진은 주눅들지 않았다. 1회 첫 타석을 가볍게 제압하더니 3회 몸쪽 커터로 삼진 처리, 5회엔 바깥쪽 커터로 잠재우면서 5년 만에 성사된 트라웃과의 승부에서 완승을 거뒀다. 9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승리 요건을 갖추고 내려갔지만 바통을 이어받은 불펜 플로로가 곧바로 트라웃에게 홈런을 내주며 동점 허용. 결국 류현진은 잘 던지고도 10승을 거두지 못했다. 불펜 방어로 승리를 놓쳤던 몬스터는 컵스를 상대로 또 한 번 10승 도전에 나섰다. 그리고 이 경기는 미국 전역에 생중계됐다.
Here we get to watch a guy who's not only the best on this staff, maybe the best in the game right now.
Challenging to hit. These three pitches will tell you you have a 2-0 changeup, block, 2-1 changeup, block, and then 92-an-hour cutter in your knuckles. Is that type of predictability that as a hitter just drives you absolutely crazy.
공포의 홈런 타자 출신 알렉스 로드리게스도 극찬한 투구. 6회 터너의 실책을 시작으로 2점을 더 내주게 됐지만 7회 3자 범퇴로 마무리하며 선발 투수의 제 몫을 다하고 내려갔다. 하지만 다저스가 추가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아쉽게 9수를 끊지 못한 류현진. 비록 10승 달성엔 실패했지만 류현진은 미국 전역에 자신의 진가를 입증, 평균 자책을 1.26까지 낮췄다. 올 시즌 처음 만난 난적, 콜로라도의 맞대결은 출발부터 쉽지 않았다. 천적 아레나도에게 1회부터 적시타를 허용하며 선취점을 내주고 만 것. 설상가상 내야진들의 실책으로 위기에 놓였는데 콜로라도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2점을 추가. 류현진은 시즌 첫 3실점 경기를 하고 말았다. 동점 상황에서 내려가 3경기 연속 10승 달성이 좌절. 하지만 팀이 연장 11회 승부 끝에 끝내기 홈런으로 승리해 위안을 얻었다. 류현진의 첫 시험대는 바로 투수들의 무덤 쿠어스필드였다. 긴장한 류현진을 위해 1회부터 득점 지원에 나선 동료들. 하지만 곧바로 아레나도가 첫 타석부터 2점 홈런 폭발, 또 한 번 천적임을 과시했다. 그럼에도 흔들리지 않고 4회까지 버틴 류현진.
하지만 악몽은 5회부터 시작됐다. 선두타자 햄슨을 2루타로 내보낸 후 순식간에 5점을 내주고 만 것. 결국 5회 단 하나의 아웃카운트도 잡지 못하면서 4이닝 7실점을 기록. 메이저리그를 집어삼킨 괴물에게도 투수들의 무덤은 오르기 힘든 산이었다.